현재 러시아군은 동부 차시브 야르시를 점령하기 위해 전투기와 포, 전차 등을 총동원해 진격하고 있습니다. 전장에서 아무런 견제 없이 수호이 이십오 전폭기가 유도 폭탄을 퍼부을 정도로 우크라이나군은 무기 부족이 심각한 상태입니다. 미국 하원에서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예산 약 육백십억 달러가 통과된 가운데 미 정부는 십억 달러 상당의 군사지원 패키지를 먼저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패키지에는 우크라이나군이 그동안 애용해온 무기가 대거 포함됐습니다. 먼저 육군 지대지 전술 미사일인 ATACMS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신형을 이번 패키지에서 제공할 것으로 유력 전망됩니다. 앞서 미국은 러시아 본토를 타격하면 외교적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이유로 우크라이나의 사정거리 백육십 킬로미터 구형 에이태큼스를 소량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크림반도 러시아 비행장 타격을 위해 신형 에이태큼스를 제공해달라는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요청에 응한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영국도 역대 최대 규모 군사지원 패키지를 발표했는데 여기엔 크림반도 흑해함대를 초토화한 일 등 공신 스톰 섀도우 순항 미사일 추가 제공이 포함됐습니다. 에이태큼스와 스톰 섀도우 조합으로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 주요 군사기지를 휩쓸 무기고를 가득 채웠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수요에 비해 가장 공급난에 시달리고 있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도 이번 패키지에 대거 포함됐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이십일억 달러 상당이 될 것으로 봤는데 나토 표준 백오십오 밀리미터 탄이 한 발에 삼천 달러라는 걸 고려하면 개수는 약 칠십만 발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우크라이나군이 포탄을 공급받으면 차시브 야르 최전선에서 러시아 육군의 진군을 더 확실히 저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방공무기 보충도 이뤄집니다. 패트리엇 요격체와 스팅어 견착형 방공미사일이 패키지에 포함될 예정인데요. 패트리엇을 충전해 도시 인프라를 방어하는 데 집중하고 스팅어로는 최전방에서 러시아 항공기와 드론을 겨냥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사랑하는 장갑차 엠투 브래들리도 패키지에 포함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은 브래들리로 러시아 전차를 잡아낼 정도로 제원을 넘어서는 운용 능력을 보여줬죠. 이천이십이 년 이후 전장에서 수없이 많은 러시아 전차를 파괴하며 실전성을 입증한 토우 대전차 미사일과 제블린 견착형 대전차 미사일도 패키지에 포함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군사지원 패키지 중 상당 부분은 빠른 시일 내에 전장에 투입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십삼 일 씨엔엔의 미 정부 소식통은 지원 무기 중 상당량은 이미 독일과 폴란드의 군수시설에 배치되어 있으며 그중 가장 먼저 전달되는 것은 포탄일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